안녕하세요. 건강을 오래오래 지키고 싶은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에서 가장 성실한데 가장 말이 없는 친구, 신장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이 친구가 얼마나 성실하냐면 하루 종일 묵묵히 피를 거르고 또 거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성실한 만큼 너무 참아요. 어디 아프다, 힘들다, 좀 쉬자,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눈치채야 합니다. 사소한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면 신장은 마음속으로 퇴직서를 조용히 쓰기 시작해요. 오늘은 그 퇴직을 막아보자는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신장이 망가지는 이유 7가지와 지금 내 신장은 괜찮은 건지, 신장 건강 체크 방법, 그리고 신장이 서서히 좋아질 수 있는 음식과 생활 습관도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 안 하신 분 계세요? 구독 먼저 눌러주시면 실생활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매주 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장이 망가지는 이유 첫 번째입니다. 식탁에서 가장 큰 장난꾸러기, 소금 얘기부터 할게요. 짭짤한 음식에 국물 없이는 식사를 못 하시는 분 계시죠? 소금. 이게 참 먹을 땐 좋은데 신장에겐 너무 가혹한 존재입니다. 소금이 많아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그 높은 압력이 신장의 아주 가느다란 혈관을 하루에도 수백 번 두드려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러다 보면 여과망이 닳아 구멍이 커지면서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오고 몸은 쉽게 붓습니다. 입은 즐겁지만 신장은 오늘도 야근이네 하고 한숨을 쉬는 셈이죠. 두 번째, 단백질을 과하게 드시는 습관입니다. 단백질은 필요하지만 신장이 지친 상태에서 고기, 보충제를 많이 드시면 사구체라는 필터가 쉴 틈이 없어요. 빨래를 하루 종일 돌리는 세탁기처럼요. 특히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은 소금과 첨가물이 같이 따라와서 신장에 이중 부담을 줍니다. 근육은 조금 늘어도 신장은 먼저 지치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물 대신 딴 것으로 채우는 날들입니다. 커피 2잔, 달달한 음료 한 캔, 밤엔 술 반 잔. 정작 물은 어디 갔을까요? 신장은 맑은 물로 부드럽게 씻겨야 쉬는데 카페인과 알코올은 오히려 수분을 빼거나 염증을 돕습니다. 네 번째, 달콤함의 대가, 혈당입니다. 피가 끈적하면 머리카락보다 가느다란 신장 미세혈관이 천천히 상해요. 당뇨는 소리 없이 진행되다가 어느 날 확 나빠지는 게 무섭죠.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여과망이 조금씩 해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신장 입장에선 달콤한 하루가 내겐 쓰다가 됩니다. 다섯 번째, 보이지 않는 파도, 고혈압입니다. 매일 높은 압력이 혈관을 두드리면 얇은 파이프처럼 굳고 좁아져서 결국 여과력이 떨어져요.
특히 당뇨와 고혈압이 손잡으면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됩니다. 겉으론 조용한데 속은 계속 파도가 치는 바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워요. 여섯 번째, 진통제를 습관처럼 찾는 손입니다. 허리와 무릎이 쑤실 때 일단 진통제부터 꺼내 드시면 그 약들이 신장으로 가는 피의 흐름을 줄일 수 있어요. 며칠은 괜찮아도 오래 이어지면 신장세포가 직접 상처를 입습니다. 통증은 줄었는데 신장은 속으로 나는 더 아픈데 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일곱 번째, 알 수 없는 건강보조제, 한약, 해외 직구, 영양제 복용입니다. 이것들은 알 수 없는 성분이나 첨가물이 신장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또 가공식품의 인산염도 문제인데 가공식품 라벨을 보면 phos로 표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산염이 함유되어 있다는 표시인데 그 제품을 먹으면 대부분의 인산염이 내 몸에 흡수가 되고 이것을 내보내기 위해 신장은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남아있는 인은 칼슘과 만나면 석회화가 되면서 신장에 달라붙어 더 힘들게 만들죠. 몸에 좋으라고 먹은 게 신장에겐 알 수 없는 숙제 한 보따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짠맛, 과한 단백질, 물 대신 다른 음료, 느슨한 혈당, 조용한 고혈압, 습관적 진통제, 성분 모르는 보조제와 첨가물, 이 7가지가 매일 조금씩 신장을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겉으론 티가 안 나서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기 쉬운 게 함정이에요. 생활 속 숨은 범인들을 하나씩 불러냈으니 이제는 내 신장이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를 집에서 바로 알아보는 순서입니다. 네 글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거울, 소변, 밤, 숫자. 이 네 가지를 일주일만 해보면 내 신장이 휴가 중인지 야근 중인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기 전에 거울부터 보세요. 오늘 얼굴의 붓기가 어제와 같은지, 눈두덩이가 평소보다 더 도톰한지 천천히 살핍니다. 그리고 발목뼈 앞쪽, 살짝 들어간 곳을 손가락으로 3초간 꾹 눌렀다 떼보세요. 자국이 바로 사라지면 괜찮고 서서히 올라오면 가벼운 부종, 5초 이상 또렷하게 남아있다면 신장이 지금 많이 힘들어서 수분이 많이 차 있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인 후 메모장에 그날의 상태를 메모하시면 돼요. 어젯밤 짭짤한 국물이나 야식을 먹었는지, 오래 서 있었는지 등등 전날 밤에 어땠는지도 메모장에 한 줄 적어두면 다음에 해석이 더 쉬워집니다. 체중도 같은 시간, 같은 옷차림으로 재어보세요.
사흘 사이 1kg 이상이 훌쩍 늘었다면 살이 찐 게 아니라 신장이 부담을 느끼고 내 몸에 수분이 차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반지 끼기가 빡빡해졌다, 신발이 답답하다 같은 생활 감각도 좋은 단서이니 이런 것들을 꼭 메모해 주세요. 다음은 화장실로 가서 소변 검사를 합니다. 아침 첫 소변이 가장 정확한데요. 우선 색깔부터 봅니다. 맑은 연노랑은 정상, 진한 호박색이나 콜라색, 붉은 기운이 돌면 적신호입니다. 그 다음 거품의 정도 여부도 확인하시면 되는데, 거품은 누구에게나 잠깐일 수 있지만 1, 2분 내에 사라지는 게 일반적이에요. 변기 물 위에 하얀 거품이 10분 넘게 남아있거나 여러 날 연달아 거품이 많다면 단백질이 새는 단백뇨 가능성을 의심해야 합니다. 냄새가 유난히 강하고 소변이 늘 진하다면 신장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소변 검사도 메모해 두시면 되고요. 알아보기 쉽게 정도에 따라 숫자를 정해서 메모해 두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 소변색 2 거품 0 냄새 1 이와 같은 식으로 내 점수표를 만들어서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밤에 특별히 물을 많이 마시지 않았는데도 밤사이 화장실 때문에 두세 번 자주 깨는 날이 늘었다면 신장이 소변을 진하게 모으는 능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물론 아주 더운 날, 저녁에 수분을 많이 보충했거나 이뇨제를 복용한 날은 예외로 표시해두면 됩니다. 예를 들어 동그라미는 밤중 화장실 1회, 세모는 2회 이상, 별표는 오늘은 예외 상황처럼 내 나름의 기호를 정해두셔도 좋아요. 며칠만 지나도 패턴이 보입니다. 아, 저녁찌개 국물만 남겨도 세모가 동그라미로 줄어드는구나. 몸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솔직하고 금방 대답합니다. 마지막은 숫자입니다. 혈압을 측정해서 숫자로 메모하는 것인데요. 아침이나 저녁, 같은 시간에 편안히 앉아 5분 쉬고 혈압을 재세요. 처음 며칠은 양쪽 팔을 비교해 더 높은 쪽을 기준으로 삼으면 더 정확합니다. 매일의 숫자보다 일주일 평균이 내 상태예요. 수치가 출렁인 날엔 옆에 이유를 한 줄 적어두세요. 당뇨가 있다면 공복과 식후 2시간 혈당까지 간단히 메모하세요. 6에서 12개월에 한 번은 병원에서 혈액과 소변의 단백뇨, 미세알부민을 확인하면 내 신장 상태를 완벽히 확인할 수 있고 그에 맞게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걸 매일 다 해야 하나요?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쉬운 3일 관찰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날은 거울과 소변만, 둘째 날은 밤의 소변 횟수와 혈압 숫자만, 셋째 날은 네 가지를 모두, 그리고 나흘째 아침에 짧게 정리합니다. 본인에게 가장 민감한 게 무엇인지 짧게 메모하시면 돼요. 저녁에 수분을 많이 보충했더니 몸이 부었다든지 찌개를 먹고 잤더니 소변이 진하다든지 이런 한 줄 결론만 찾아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몸은 미묘하지만 규칙이 있어요.
우리는 그 규칙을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제 신장 상태를 확인했으니 신장을 쉬게 하는 음식과 생활의 습관을 바꾸어 봅시다. 먼저 소금입니다. 음식에 넣는 소금의 양은 줄이고 대신 향신료를 추가해서 뇌를 속이는 겁니다. 레몬과 라임, 식초, 마늘과 파, 통후추와 허브, 참깨와 참기름을 적극 활용하세요. 김치는 한번 헹궈서 드시고 젓갈은 맛보기로만 조금, 소스로 사용하는 간장은 레몬 식초물로 살짝 희석해서 찍어 먹기. 이렇게 드시면 싱겁지만 향이 좋다라는 말이 나오고 2주만 지나면 어느새 혀가 새 기준을 금방 적응합니다. 단백질은 무겁기보다 부드럽게가 핵심입니다. 흰살 생선과 두부, 연두부, 껍질 뺀 닭가슴살, 달걀, 특히 흰자, 이것들 위주로 단백질을 섭취하시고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은 소금과 첨가물이 2배로 따라오니 거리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간을 할 때는 소금 대신 후추, 허브, 레몬, 마늘로 향을 올리면 신장은 박수, 혀는 미소입니다. 탄수화물은 천천히, 적게, 함께가 정답입니다. 밥은 반 공기부터 시작하시고 반드시 단백질과 채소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밥은 백미보다 통귀리, 보리, 현미를 섞어 소량으로 드시거나 통호밀빵 한 장 정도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양이 적다 느끼실 땐 양을 늘리기보다 접시나 그릇의 크기를 한 치수 줄여보세요. 같은 양도 가득 차 보입니다. 뇌의 착각을 건강에 이용하는 거죠. 물은 폭포수처럼 한 번에 벌컥벌컥이 아니라 30분이나 40분마다 한두 모금씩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휴대폰에 물 알림을 켜도 좋고 눈에 띄는 곳에 작은 컵을 두어도 좋습니다. 신장은 가랑비를 사랑하니 물을 조금씩 자주 드세요. 보리차, 현미차, 무가당 허브티도 괜찮습니다. 커피, 진한 차, 달달한 음료, 콜라는 물이 아니니 물 대신 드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신장에 좋은 채소와 과일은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파프리카, 양배추, 오이, 상추, 애호박, 콜리플라워, 브로콜리 등은 신장에 아주 좋은 채소들입니다. 이것들을 중심으로 요리해 드시고 시금치나 감자도 좋은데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잘게 썰어 물에 담갔다가 데쳐서 드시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채소를 샐러드로 드실 때 드레싱은 올리브유 1작은술에 레몬즙이나 식초, 후추만 섞어도 충분히 맛있으니 간을 많이 하지 마세요. 신장에 좋은 과일은 블루베리, 딸기, 포도, 사과, 배 등이 있습니다.
드실 때는 오후에 주먹 한 줌 정도로 드시면 됩니다. 주스는 되도록 안 드시는 게 좋지만 어쩔 수 없다면 씹어서 천천히 드세요. 씹는 시간만큼 혈당과 신장은 더 편안해집니다. 장을 보러 가신다면 제품의 성분표를 조용히 읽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나트륨이 유난히 높으면 내려놓고 phosphate, phosphoric acid처럼 phos가 보이면 다른 제품으로 바꿔보세요. 이런 제품은 인성분 때문에 신장이 바빠질 수 있다고 했죠? 자, 어렵지 않죠? 10초면 끝나는 습관이 신장에게는 큰 휴가가 됩니다. 생활도 식탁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아침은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해 목, 어깨, 옆구리, 스트레칭 10분, 그리고 4초 들이마시고 4초 멈추고 6초 내쉬는 호흡 5세트. 마음과 혈압이 함께 가라앉습니다. 식후에는 10에서 15분만 걸으세요. 집 안을 천천히 돌아도 좋고 복도 왕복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루 합계 20에서 30분이면 족합니다. 잠들기 2시간 전 음식 마감하시고요. 1시간 전 조명 밝기 줄이기, 취침 전에 따뜻한 족욕 10분. 이렇게 하시면 다음 날 아침 눈두덩이가 먼저 칭찬할 겁니다. 외식할 때는 주문 멘트 한 줄을 입에 붙여두세요. 간은 연하게, 소스는 따로, 국물은 조금만. 이제 하루 식단을 그림처럼 그려볼게요. 아침은 연두부 반 컵에 레몬 몇 방울 올리고 데친 브로콜리와 방울토마토를 곁들인 작은 샐러드, 잡곡밥은 반 공기. 점심은 흰살 생선 한 장, 붉은 파프리카와 양파를 살짝 볶아 곁들이고 밥은 반 공기. 오후 간식은 연두부 반 컵에 참깨를 톡톡, 아니면 무염 아몬드 8에서 10알 정도와 허브티. 저녁은 애호박과 콜리플라워 채소죽 한 그릇, 두부조림 조금, 데친 브로콜리 한 줌. 밤에는 과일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마무리. 여기에 물 알림과 식후 10에서 15분 걷기만 얹으면 신장의 야근을 충분히 줄여줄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원칙은 비슷하지만 순서와 간격, 양의 조정이 필요합니다. 아침에는 연두부 반 컵에 달걀 흰자 하나를 곁들여 단백질을 살짝 보태고 데친 채소를 넉넉히 올립니다. 밥은 숟가락 두세 번 정도로 시작해 반찬과 함께 천천히. 여기서 중요한 비밀은 먹는 순서예요. 채소를 먼저, 그 다음 단백질을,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조금. 같은 접시여도 혈당이 오르는 속도가 다르게 나옵니다. 점심은 흰살 생선 또는 껍질 뺀 닭가슴살을 손바닥 크기 얇게, 밥은 반 공기보다 살짝 적게, 채소는 듬뿍.
오후에는 무가당 요거트 소량이나 연두부 반 컵으로 허기를 달래고 저녁에는 채소죽과 두부조림으로 가볍게 마무리합니다. 과일은 낮에 주먹 한 줌만 씹어서 드시고 주스는 가능하면 피해 주세요. 물은 여전히 가랑비처럼. 커피와 달달한 음료는 가끔, 적게, 천천히로 규칙을 정해두면 마음이 편합니다. 식사 간격도 중요합니다. 너무 길게 굶으면 다음 끼니에서 밥에 먼저 손이 가고 혈당은 엘리베이터를 타듯 훅 올라가죠. 일정한 간격으로 필요하면 약간의 단백질 간식을 이용해 부드럽게 이어가 주세요. 여기까지 길이 잡혔다면 마지막으로 신장과 일상을 지키는 안전 신호도 챙겨둡니다. 아침마다 붓기가 점점 심해진다. 소변색이 콜라색이나 붉은빛으로 반복된다. 거품이 10분 넘게 남는 날이 잦다. 밤중 화장실이 최근 들어 두세 번으로 늘었다. 혈압이 며칠 연속 높거나 갑자기 솟는다. 이런 신호가 두 가지 이상 겹치면 괜찮겠지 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셔서 반드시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빨리 보면 작게 고칠 수 있고 작게 고치면 크게 좋아집니다. 신장은 빠른 칭찬을 좋아하는 아주 성실한 친구니까요. 오늘의 긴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덜 짜게, 덜 달게, 과하지 않게. 단백질은 부드럽고 알맞게, 탄수화물은 천천히 오르게, 밥은 반 공기부터, 물은 폭포수 말고 가랑비. 라벨에서 나트륨과 phos를 보면 내려놓고 외식에서는 간 연하게, 소스 따로, 국물 조금. 식사 순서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천천히. 식후엔 10에서 15분 걸음, 밤에는 족욕 10분과 일찍 잠자리 들기. 거울, 소변, 밤, 숫자 이 네 가지로 일주일만 체크해보세요. 발목이 가벼워지고 아침 얼굴이 환해질 겁니다. 신장은 말이 없지만 변화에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한 번에 모두 바꾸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 하나만 정해보는 거예요. 이 작은 선택들이 모이면 신장에게는 큰 휴가가 됩니다. 건강을 계속 챙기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떤 것부터 시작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